안녕하세요. 폴라베어 샤샤 TV의 <laughs> 폴빠와 오늘 폴라베어가 블레이드볼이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
샤샤 게임 튜브. 저는 이게 지금 이미 고수여가지고 저는 오늘도 컴퓨터로 합니다. 저 이제 컴퓨터로 하기로 했어요.
이제 폴라베어가 컴퓨터로 해서 폴빠랑 오늘 대결을 해볼 건데요. 블레이드볼이 뭐냐면 칼로 공을 쳐서 막아내는 게임입니다. 만약에 칼로 공을 못 치면,
죽습니다.
그러니까 오늘 폴라베어와 폴빠가 오늘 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누가 이길지 과연 지켜봐 주세요.
제가 이기죠.
이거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? 클래식 할게요.
오케이.
클래식. 근데
클래식은 1대1대 1로 하는 거예요.
이거 F 뭐 D Q 이거 넣는 거예요?
F는 막는 거고요.
네.
Q는 능력이에요.
F. 좋았어, 좋았어. 이제 저한테 날라오면 막으면 되는 거죠.
예.
도망다닙니다. 저.
날라오면 타이밍에 맞춰 하면 됩니다.
오! 타이밍 맞추면 돼요? 오! 능력은 제가 능력이 뭐 있죠?
능력은 대시입니다. 저는 방어지만요.
아, 저 대시예요? 저한테 안 오는데요?
찌! 나한테 왔다.
저한테 안 오는데요?
저한테 오는데요.
저한테 안 오는데요?
<laughs> 저기 폴빠님.
온다, 온다, 온다! F! 좋았어. 봤죠, 저? F! 봤죠?
<laughs> 폴빠님, 그거 가지고 왜 호들갑을 떨어요?
F! 봤죠?
저한테 왜 튕겨?
<laughs> 아, 제가 일단 이겼습니다.
아니, 저 봐준 거예요. 봐준 거예요.
F!
아, 진짜 봐준 거예요.
뭐야? 공이 잠겨 있습니다. 공이 왜 졌죠?
폴빠님 죽었지?
<laughs> 저 몇 등 한 거예요?
한 5등 정도 했어요.
아, 저 검 사야 되겠는데요? 지금 못 사죠, 저.
예, 그럼 80원.
80원, 저 돈이 어디 있는데요? 아, 6원, 에이, 저 6원밖에 없어요.
저는 지금 1000 몇 원.
오, 이거 점프도 되네요? 빨리 해요. 그럼 우리 그 다음에,
이거 점프 두 번 돼요.
오, 한번 점프 해보세요. 근데, 잠깐 와보세요. 폴라베어는 되게 멋있네요. 우와. 근데 폴라베어님, 이거 다 보이네요, 여기?
뭐요?
경기하는 게요.
네. 근데 구경하기 누르면 진짜 다 보여요.
우와. 오, 그러니까요. 이게 가까이 왔을 때 F를 누르면 되는 거죠.
아니요, 거의 가까이 왔을 때. 거의 진짜 가까이 왔을 때.
아, 그래요? 한번 해볼게요, 저도.
네, 이게 하나의 능력 재밌어요.
하나의 능력? 오케이.
예, 이거 재밌어요.
저 하나의 능력 눌렀어요.
이거 하나의 능력, 능력이 없어도 이거 초보 많이 하는 게임이에요.
네. 네. 오!
이거 초보가 많이 하는 게임이에요.
뭐예요? Q. 전 대시.
대시가 두 개 생겼죠.
네, 그럼 어떡해요?
그러면 이거 투표해요.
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능력.
저 이거요.
뭐 할까요?
저 맨, 그거요.
이거? 이거 뭐 하는 건데요?
그거 재밌는 거예요.
재밌는 게 뭔데요? 알려줘야죠. Q.
뭘 알아요?
오, 뭐야?
이거 엄청난 거예요. 이거 공격할 때.
F! 저 막았어요, 저. F! 아!
아, 죽었죠?
<laughs> 누가 나를 공격했어? 저 혹시 꼴등한 것 같은데요?
아니에요. 거의 꼴등이에요.
<laughs> 뭘 거의 꼴등이야. 꼴등이죠, 저.
아니, 거의 꼴등이에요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꼴등은 아니에요.
알았어요. 폴라베어 지금 살아남았어요?
예.
오, 폴라베어 지금 가운데 있네. 온다, 폴라베어! 조심하세요, 저.
저 아니에요.
조심하세요.
그 몸에 빨간색이 떠요.
빨간색 왔어요, 이제 폴라베어한테 온다. 폴라베어 치세요. 쳐요! 잘했다.
저 안 보였어요. 운으로 쳤어요.
저를 돌려보세요. 돌려야죠, 공 쪽으로. 폴라베어한테 제가 보고 있어요, 지금. 폴라베어 여기 있잖아요. 지금 보고 있어.
진짜요?
네, 폴라베어 지금 보고 있어요. 폴라베어 지금 구석에 지금 가만히 서 있네요. 온다, 폴라베어 왔어요! 오, 저, 아!
아니, 이거 능력 썼는데 안 돼요.
아깝다. 왔는데, 아, 아깝다.
지금 이거 펄둥이들이 무슨 능력인지 알려주세요.
무슨 능력인데요?
몰라요. 이거 공격할
저 검상자 뭐 하나 받았는데요? 검상자? 5분 있으면 주는데.
아, 그거요?
써볼까요?
거기에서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어요. 아니, 쓴 거예요, 이미.
아니, 안 썼는데요?
아니요, 여기 스킨 봐봐요, 스킨.
그러면요? 아,
스킨에 검 눌러봐요.
아니, 안 받았는데요?
왜 안 받았죠?
일단 말고, 클래식? 클래식이에요.
클래식 됐어요?
네, 클래식 됐어요.
폴빠님, 제가 이겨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폴빠님이 질 거입니다. 제가 확실히 이겨드릴게요.
저한테 안 와요, 공이. 도망가야지.
아, 도망가기 없음.
저한테 공이 안 오는데요? 온다! 온다! 맞아. 제가 했어요, 제가. 제가 했어요, 제가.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<laughs> 조심하세요. 저 지금 1대1인데요, 완전. 조심하세요.
아니!
네. 제가 능력 썼어요, 능력. 나한테 온다.
아니, 그래도 저 잘했지 않아요?
잘했어요, 잘했어요. 또 온다, 또 온다. 또! 저 잘하고 있죠, 지금.
폴빠님, 저 구경하기 눌러볼게요.
잘하고 있죠? 잘하고 있죠, 저.
폴빠님 경쟁자, 폴빠님 안 보여요.
저 아니에요, 저 지금 도망다니고 있어요. 저 엄청 잘하는데요? 저 도망다니고 있어요. 저 왜 이렇게 잘해요, 쟤네들.
폴빠님 시청 중이에요.
저 엄청 잘하는데, 쟤네들. 오! 온다, 온다.
폴빠님만 못하는,
저 지금 잘해요. 뭐야, 뭐야. 쟤 숨어 있었네요. 쟤 숨어 있어요. 저 지금 3등이에요, 아직.
폴빠님은 못돼요. 폴빠님은 못돼요. 저 지금 춤추고 있어요. 이거 춤추면서.
저희 둘이 1대1이에요, 저희 둘이.
오, 뭐야.
1대1이에요?
지금 3명 남았어요, 3명. 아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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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재! 저 3등 했어요. 잘했죠, 저. 그래도.
예.
이거 재밌는데요?
진짜요?
네.
제가 잘 알려줬어요?
네. 저 근데, 엄마 아까 상자 받았는데? 로벅 상자 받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요?
아니에요!
아니에요?
뭐요?
네?
이제 2대2예요.
검상자 이거는 60 로벅스고.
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
저 80, 아직 80 돈 없네요?
저는 지금 1100 몇 있어요.
80 있으면 그거, 일반 상자 아까 받았던 것 같은데. 오, 그래. 상자 받은 거 이제 돼요. 일반 상자 하나 받아가지고요. 저 이거 이상한 거 받았는데요?
점.
저 무슨, 이거 받았어요, 이거. 주방 나이프? 이거 해볼게요.
저 점프 4번 할 수 있어요, 저 이제.
배우나. 그래요?
점프 4번 할 수 있다.
게임 가자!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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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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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도망가야지. 일단 도망가는 게 중요하네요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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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도망갔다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돼.
저 4번 점프 가능해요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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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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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조심하세요. 오!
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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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조심하세요, 조심. 또 온다, 또 온다.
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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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또 온다, 조심. 나한테 온다. 살았다. 나한테 온다.
폴빠님, 저 죽이지 마세요.
나한테 온다.
폴빠님이 죽이면.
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한테 와. 아, 나한테 와. 아, 나한테 와. 아, 나한테 와. 또 와. 아, 안 돼.
아, 진짜 잘하네요.
<laughs> 너 어디 있어요?
진짜 고수예요.
숨어 있었죠, 너.
아,
아, 저 코인 부족한데. 검 열고 싶은데. 저 조금만 있으면 100코인 맞.
짜증나게 한다! 이거 안 되는데요?
F가 안 돼요?
네.
되잖아요.
뭐가요, 안 돼요? 네.
저 근데 이거 무슨 옐로우 스플래시 이거 받았는데 이거 뭐예요? 공이, 아, 이렇게 된다고요? 저 검 사고 싶은데. 검 하나 더 까볼게요. 제발! 검 좋은 거 주세요.
폴빠님은 좋은 거 안 돼요! 뭐 됐어요?
무슨 뼈 받았어요. 뼈다귀.
뼈도 좋은 거예요.
좋아요? 이거랑 한 개짜리인데요? 뼈 해야지.
저는 몇 개짜리냐면요.
뼈 보세요, 뼈. 보여요? 몇 개짜리인데요?
다 한 개짜리인데요.
아,
이거 모두 다 한 개짜리예요.
저 잘해볼게요. 아직까지 게임 안 끝난 거죠? 아, 지금 1대1인데요? 지금 엄청 잘한다.
저 보세요. 저 칼 보세요.
네.
폴빠님, 저 칼 보세요.
네. 오, 칼 엄청 좋네요?
저 좋은 거 많아요. 그리고 여기에도, 자, 보세요.
랜덤아. 이번에 무슨 게임 할까요?
폴빠님. 폴빠님, 저 이거 보세요.
우와. 칼 좋은 거 엄청 많네요?
여기, 요거 좋은 거 있어요. 신성한 거.
아, 신성한 검. 그 불 나가지고 엄청 멋있어요. 가요, 가요, 이제. 이번에 잘해봐요.
오케이.
조심하세요.
점점점점.
조심해. 갑니다. 조심하세요. 오, 저 죽었어요, 한 명. 저 말고.
저요?
공 아니요, 아니요. 조심하세요. 가요, 조심! 잘했어요. 날 공격하면 안 될게요. 오, 잘했어.
오케이.
오.
제가
잘하는데. 오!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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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온다, 온다. 와, 치고.
폴빠님, 저 공격하지 마세요.
공격 안 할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
근데 공격 당할 수도 있어요.
어?
폴빠님!
이게 공이 오는 방향으로 서야 되네요.
네, 맞아요.
공이 오는 방향으로 방향을 돌려가지고 쳐야 되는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안 서도 돼요. 안 서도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아깝다.
그냥 뒤로 보고 해도 돼요.
어, 뭐야. 구매 안 할 건데.
여기 어떻게 올라가지?
구매 안 할 건데.
이렇게 올라가.
기다릴게요. 화이팅, 폴라베어.
오케이.
폴라베어 보고 있어요, 지금. 화이팅. 폴라베어 조심.
저 아닌데요?
조심해요. 그러니까 조심해요, 지금. 거기 있다가 또 가요. 오, 지금 폴라베어. 폴라베어, 와, 공 온다, 공 온다. 폴라베어. 아, 네!
아니, 저 이렇게 봤어요.
이게.
안 보였어요. 가 뭐냐면요.
네.
Standoff가 지금 결승전이라는 뜻이에요.
네.
하나의 능력, 하나의 능력.
하나의 능력. 오케이. 이번에는 이겨봐요, 저희.
하나의 능력에서 좋은 거 해야 돼요.
네.
좋은 거 안 하면 죽어요.
알았어요. 제발. 대시? 저 또 대시인데요?
아니에요. 그거 그냥, 그거 골라야 돼요.
바뀌는 거죠?
골라야 돼요.
뭐 할까? 저는 이거 해볼게요.
저 이거 할래요, 저희.
이게 뭔지 모르겠는데. 이거 할까?
마법? 마법?
엄청 많은데요? 많이 선택할 수 있는데요?
진짜네?
네. 저 뭐 이상한 능력인데?
이거 뭐지?
뭔 능력인지 모르겠어요. 조심하세요.
아, 이거 좋은 능력이다.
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?
이거 진짜 좋은 능력이다.
오, 뭐야?
이거 한 번 죽이게 하는 능력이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안 보인다, 저거. 안 보여요.
이거 진짜 좋은 능력이다.
조심하세요. 저 능력 써봐야죠, 오면.
이, 대시.
저한테 없는 능력 써요. 폴라베어! 화이팅! 폴라베어 화이팅! 한 번 더. 화이팅! 능력! 폴라베어 미안해요.
아니, 콜라! 저 살았어요.
왜 능력 썼는데 왜 제가 죽었죠?
아니, 제가,
방어를 잘한 거죠.
하고, 그리고 걔가, 폴빠님 순간이동하네요, 여기로.
예. 네. 그러니까. 아, 폴라베어. 또 나오세요, 공. 조심. 한 번 더! 아, 깜짝!
아니,
능력 쓰려다가 할 수 있어요, 저도.
저는 폴빠님보다 좋은 거, 제발, 폴빠님보다 좋은 거, 폴빠님 다 걸렸어.
스핀 간다! 제발! 제발, 제발, 제발. 화면 별바표. 아, 돈 500원.
아,
500원이면 뭐 할 수 있어요?
우와, 전 좋은 거 걸렸어요.
뭐 나왔는데요?
능력.
능력 진짜? 부럽다. 저 갑니다.
안 걸렸어요.
아, 그래요? 저는 다시 검, 제발 좋은 검.
저도 좋은 거.
어? 불러진 뼈가 뭐예요? 아, 제발 좋은 검. 제가 어떤 애가 이겼어요?
제발 좋은 검.
아, 계속 저 이상한 것만 나와요. 제발 좋은 거. 클래식.
제발 좋은 검.
재밌는데요, 이거?
좋은 검 나와라. 아, 야구 배트 나왔어요.
아, 나무 덩어리. 저도 좋은 검.
좋은 검.
게임 시작이에요, 6초에. 오, 골드 플러너? 저 이상한 거 받았는데요?
뭔데요? 그거 껴요.
아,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 못 깼어요.
1, 2, 3, 4.
조심하세요.
저 4번이나 뛸 수 있어요.
조심하세요.
보세요. 1, 2, 3, 4.
도망가야겠어요.
1,
우와, 뭐야, 쟤.
1, 2, 3.
우와, 뭐야. 이거 도망다녀도 좋은 것 같은데요?
맞아요.
도망다니다가,
띵!
오! 능력 썼는데?
폴빠님,
능력 썼잖아요. 능력 썼잖아요. 능력 썼는데 왜 죽었죠? 아, 제가 쓴 거죠?
못 썼는데요.
아, 저, 잘, 왜 이렇게 못하죠, 저?
몰라요.
<laughs> 살아남았어요?
네, 저 살아남았어요.
오, 잘하는데요?
이렇게 딱! 오케이, 하고.
또 조심하세요. 지금, <laughs> 저 1대1인데요, 둘이?
삑!
<laughs>
삑!
잘하는데?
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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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!
저, 생겼다, 뭐.
아!
2등? 죽었어요?
3등.
아, 잘하는데, 그래도. 3등이면 되게 잘하는 건데, 저 3등 한 번도 못 해봤는데.
띠띠띠띠띠띠. 아, 폴빠님, 전 좋은 게 안 나와요.
좋은 게? 저도 그래요. 이제 우리 마지막이에요. 지금 녹화가 17분에서 막판 해야 돼요, 막판.
아, 이제 막판이에요. 막판이요.
네. 스핀?
띵!
지금 3등 했죠? 전 몇 등 했죠?
폴빠님, 빵등.
네? 이거 능력도 되게 좋은 게 많나 보네요. 스킨하고 하는 거 보니.
아, 예.
저
능력에 저 좋은 거 많아요.
이번에 그거 해볼게요. 그거, 수박바검.
이거 폭발도 중요해요. 이런 거 보세요.
아, 그래요?
이거 보세요. 폭발, 이런 거.
오, 엄청 좋은 거 있네요.
폭발에 블랙홀 폭발 있어요.
저 이제 갑니다. 저 완전 좋은 거.
자, 갑니다. 오, 누가 시작하죠?
누가 이길 것인가?
마지막 판이에요.
뚱뚱뚱뚱.
잘하세요.
폴빠님이다. 잘하세요.
<laughs> 조심하세요, 조심. 조심하세요. 그럼 가만히 있다가 죽을 것 같은데요?
빠이.
그럼 왜 빨리 도망오세요, 일로. 오, 나야, 나야, 나야. 오, 죽을 뻔했어.
폴빠님. 띵. 오케이, 컷.
오, 잘하는데?
띵, 띵.
우와, 저 능력. 오, 능력 받아쳤어. 와.
능력을 제가 받아쳤습니다.
폴라베어 잘한다. 능력 받아쳤다.
능력은 능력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.
그러니까요. 능력 받아치는 게 대단하다. 저도 마지막에 초집중하고 있어요, 지금. 와, 저희도 1대 안 돼! <laughs> 아, F 눌렀는데.
폴빠님!
<laughs> 아, 역시 폴라베어가 저보다 훨씬 잘하네요. 아, 잘한다, 폴라베어. 폴라베어 화이팅!
저 아직 끝나 안 했어요.
화이팅, 화이팅!
아직 안 끝났어요.
폴라베어. 오, 폴라베어 지금 4명이에요, 4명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.
화이팅, 화이팅! 4명이에요. 오, 폴라베어 간다, 폴라베어한테.
띵!
잘했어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잘했어. 한 번 더. 잘했어.
띵!
잘했어. 자, 화이팅. 화이팅! <laughs> 계속 1대1로 하고 있죠, 1대1로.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
오케이!
이겼다! 3명이에요, 3명. 지금 3명 남았어. 오, 2명 1대1.
저 잘하죠?
마지막 결승전, 결승전.
오케이, 1대1. 결승전은 내가 이긴다!
화이팅!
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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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!
화이팅!
예!
와! 오! 와!
저 맞죠?
오!
저 맞죠?
예. 와, 잘했어요.
저 진짜 잘하죠?
오늘의 컨텐츠, 폴라베어가 승리했습니다.
예!
와! 폴바!
폴라베어 볼!
폴바.